네, 반갑습니다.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좀 오늘 보실 종목은요, 지금 제, 굉장히 지금 잘 가고 있는 종목이죠. 지금 대덕전자 한 번 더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도 오십이 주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를 또 갱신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정상궤도까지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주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사만 구천 원대까지 좀 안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굉장히 좀 아름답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자, 단순히 지금 이게 우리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서 아름답다라고 보시는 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봐보세요. 자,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 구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크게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물량 소화와 지금 보시면은 상승과 조정, 그 다음에 상승, 조정, 그리고 또 지지부진, 물량 소화, 그 다음에 다시 반등, 이런 식의 패턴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물량 소화까지 같이 조화롭게 좀 잘하면서 좀 안정성 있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자, 지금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요, 모멘텀도 터졌죠. 어떤 기업입니까, 이 기업? 피씨비 관련된 기업인데 지금 피씨비 어떻습니까? 지금 굉장히 잘 나가고 있어요. 실제로 지금 이제 메모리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칩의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지금 그 관련돼 가지고 업황까지 좋아졌죠. 그리고 또 거기에 따른 이제 수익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아직까지도 이 에이아이 버블론이 지금 상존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제 시월달 실적, 아니 죄송합니다. 티에스엠씨에서 시월 매출 발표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괜찮게 이제 컨센상 이제 예상치만큼 성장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좀 완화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자, 업계 일각에서는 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이걸로 봤을 때 아직까지도 에이아이 버블론이 사라지는 건 아니다라는 의견들도 많고요. 아니면은 야, 이걸로 봤을 때 이게 어떻게 없어지냐, 아니 또 오히려 더 부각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견들도 굉장히 많이 지금 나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그러든 말든 간에 지금 A, 지금 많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에이아이디씨 추진을 굉장히 좀 속도를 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요, 단순히 이제 이 메모리, 그러니까 피씨비 관련된 내용뿐만 아니라 지금 엠엘비 사업까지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지금 진행이 될 것입니다. 자, 지금 이미 에이엠디의 이 퀄 테스트가 통과가 됐고, 이제 내년 상반기부터는 이제 이 엔비디아양 엠엘비 납품까지 지금 양산 체제를 마-, 맞췄고, 그리고 내년 중에 이 에이엠디에서 수주가 들어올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굉장히 나-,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제이의 뭐가 될 수 있다? 이수페타시스가 될 수 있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이따가 또 한 번 더 다룰 내용이긴 하지만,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 뭐 때문에 상승이 나왔습니까? 지금 최근에 지금 엔비디아에 계속해서 이 엠엘비를 납품을 하고 있고, 지금 글로벌 엠엘비 시장에서 독점 거의 이제 수익 점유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제 최근에 에이아이 모멘텀이 붙으면서 더욱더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요, 에이엠디의 이 에이엠디에 지금 납품을 하면서 지금 거기에 따른 수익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요, 지금 오픈에이아이와 지금 이 차세대 에이아이 칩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지금 엘오아이와 지금 엠오유를 체결을 하면서 지금 거기에 따른 이제 에이아이 모멘텀이 더욱더 부각이 되고 있는 기업 중 하나인데, 자, 그런 기업에 대덕전자는 뭘 한다? 엠엘비를 납품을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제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계속해서 좀 잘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지금 고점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더욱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전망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조정 이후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보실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타이트하게 좀 지지선 라인을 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만 천 원대에 일단 일 차 지지선 라인, 그리고 딱 이때입니다. 이 차는 사만 오천 원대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아, 사만 칠천 원대와 사만 오천 원대 사이에서 좀 이제 조정이 나왔을 때 이 부분에서 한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럼 관련된 뉴스들을 한번 좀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 내용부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글로벌 디램 공급 부족에 지금 피씨용 램 가격도 들썩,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죠. 자, 지금 디디알 파이브 같은 경우는요, 엄청나게 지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지금 여기 보시면요, 글로벌 디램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일반 소비자용 메모리 가격도 같이 오르면서 피씨 부품 시장 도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디램 카테고리에서 거래액이 전주 대비했을 때 약 이십팔 점 오 퍼센트가량 급증을 했다라고 이십구일 날 밝혔죠. 그리고 에스에스디 거래액 또한 이십구 퍼센트가량 지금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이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에이아이 인프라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기판 관련된 기업들도 엄청난 수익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다음 뉴스 한번 좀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 내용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자, 저, 저는 이 내용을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봐보세요. 대덕전자 에이아이 가속기 매출이 이십사 퍼센트가량 성장이 나오고 있고, 지금 엠엘비 증설로 인해서 내년 실적 성장이 가속이 될 것이다 라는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 자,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사실 최근에 이제 파운드리 시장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그러면서 실적이 많이 가라앉았고, 그 다음에 주가도 굉장히 좀 많이 바닥까지 꼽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에이아이 가속기 매출들이 성장이 나오고 있고, 지금 현재 파운드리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인프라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증가하면서 업황이 많이 개선이 됐죠. 자, 그러면서 실적 성장까지 이어졌는데, 자, 지금 이 엠엘비가 굉장히 좀 키포인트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보고 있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에이엠디에 납품을 하는 건데, 에이엠디가 오픈 에이아이와 뭐를 맺었다 말씀을 드렸죠. 에이아이 칩 관련해서 엘오아이와 그리고 엠오유를 체결을 했기 때문에 그 관련된 수익 기대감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에이엠디 관련돼 가지고 좀 뉴스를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이 뉴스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미-, 대덕전자 미국 반도체 에이엠디양 에이아이 엠엘비 양산 수주 초읽기라는 뉴스가 사월달부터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에이아이 가속기용 엠엘비 양산 마무리 단계, 그래서 에이엠디의 공급 임박, 그러면서 엠엘비 같은 경우는 올해, 올해 천구백억 규모의 매출 기대, 그러면서 신규 매출원으로 부상이 되고 있다. 지금 엠엘비와 그리고 이 피씨비 기판 중심으로 이, 이 투톱 라인을 잡으면서 지금 실적 성장 기대감이 굉장히 좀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요, 충분히 상승 모멘텀들이 터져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계속해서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 안에 하나 무조건 좀 넣어 놓으실 만한 필수적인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엔엑스티 많이 하시더라고요. 엔엑스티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여덟 시에 열리는데 여덟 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떠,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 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구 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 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열두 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열여덟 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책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